지금 여기 보면은 일로도 지금 물 새는 거 보여 안 보여? 물 여기 보여 안 보여? 여기 응? 보이죠? 응? 보이고 지금 이 수전은 수전 자리는 철거했을 때 이렇게 그 수전 엘보가 다 보이게 까야 돼. 여기 안 새고 여기도 안 새. 응? 지금 이런 데는 지금 안 까져 있잖아. 확인이 안 되잖아. 여기서 아무리 메꾸리를 갖다 열심히 찔러봤자 시멘트에 걸리고 테프론이 그 저기 다 갈려버리면 의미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무조건 이건 처음에 다 까야 돼. 응? 쟤도 마찬가지야. 안 보이잖아. 저게 제대로 체결이 됐는지 안 됐는지 저렇게 깊이 있고 주변을 안 까면 의미가 없는 거야. 다 까야지. 까서 무조건 찾아봐야 돼, 속을. 어, 들어봐, 형 찍어봐. 응. 아, 거기서 찍어, 그냥 거 밖에서. 어. 자, 나만 찍어, 흔들리지 말고. 자. 저기 다시 한번 정확하게 얘기하는데, 철거를 딱 이제 현장에 들어갔어. 들어왔으면은 수전, 수도 풀기 전에, 응? 수도 다 풀기 전에 수도가 이미 현재 달려있는 상태, 여기 앵글 밸브 세 개, 여기 샤워 수전 있는 상태에서 그 밑에를 깨보라고, 그 밑에를. 응? 그러면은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우리가 젖어 있는지 안 새는지 알 수 있어요, 없어요? 알 수 있죠? 응? 그 상태를 확인을 하라고. 그러면 이 집은 처음부터 거기가 말라 있으면 안 새는 집 아니야. 그리고 철거를 할 때 가장 기본이 뭐냐면, 가장 기본이 뭐냐면, 철거할 때 가장 기본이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거를 갖다가 까가지고 이 수전 엘보가 완전히 노출이 돼야 되는 거야. 응? 이건 내가 와서 지금 노출시킨 거고, 그죠? 얘도 지금 노출이 안 된 거고, 얘도 제대로 노출이 안 된 거야. 쟤도 노출이 안 된 거고. 응? 철거할 때 가장 중요하면서 기본이 되는 게 이거야. 그래야 우리가 여기다 타일을 덧방 쳐서 붙였더라고 하더라도 이 밑에다가 플라스틱 쪼가리를 놓든 실리콘을 갖다 쏴놓든, 그래야 이 사이에서 이 앵글 밸브하고 우리가 이제 물을, 물은 그, 어? 저기 뭐야, 이 수전 엘보에서 우리가 앵글 밸브를 물리든 샤워 수전을 물리든 뭘 물리든지 간에 새도 여기서 새. 여기서. 그러면 그 밑에를 갖다 실리콘으로 딱 처음부터 발라놓거나 플라스틱 쪼가리를 껴가지고 저기 하면은 물이 안, 물이 저기 떨어져도 앵글 밸브 바깥으로 떨어진다고. 이 욕실 공사하면서 타일 조금 데꿔지는 거, 그거 평탄으로 다 잡으면 돼. 다 눈에 보이잖아. 실리콘 잘못 쏴? 그러면 다시 긁고 다시 쏘면 되지. 근데 이 물만 제대로 잡아놓으면은 욕실 공사는 걱정할 게 없어. 이거 까고 다시 잡으세요. 음. 얘도 마찬가지. 오케이, 끝. 안녕하세요, 황원장입니다. 재밌는 걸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 연장통이 디월트서부터 시작해서 이 어유 골프채까지, 골프왕까지 전부 다 이게, 응?
저희 우리 교육생들 장비 좀 보세요. 아예 그냥 이렇게 차에다가 아예 노란 박스를 해가지고 이렇게 싣고 다니네요. 어우, 뭐 이 작업선도 멋지고. 아, 요거는 제가 만든 거 작업 공구. 음. 아, 여기는 그냥 박스. 이래가지고 연장이 찾아져. 이거 누구 연장통이야? 응? 누님 거요? 물어보지 마. 이 연장이 찾아져 이게? 아유, 환장했다. 요게 이제 제가 만든 거. 응? 이게 연장이 눈에 다 보이고 안 보이고가 엄청나게 중요해. 응? 그래서 살짝 한번 찍어봐. 어. 저기 뭐야, 연장통에 대해서 그 여러분들이 하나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게, 연장통은 제가 이렇게 만든 것처럼 이거는 제가 저희 교육생들 차에 승용차들이 많으니까 차에 싣고 다니라고 만든 건데, 이거 아니더라도 이거는 이제 이게 본드통에 본드통에 이렇게 걸쳐서 갖고 다니는 거예요. 본드통에다가. 어? 이렇게 끼면은 이제 요렇게 껴져 가지고, 자, 이렇게 한번 끼기가 어려워. 한번 세워줘 보세요. 얘가 빠져 이거. 됐나? 음. 요렇게 본드통에 껴가지고 얘만 요렇게 들고 다니는 거거든. 원래는 저 같은 경우에는 연장통을 갖다가 나무로 해서 이 단으로 만들어서 바퀴 달아가지고 끌고 다녔어요. 차에다 딱 실어가지고. 이 연장 막 잘 몰라서 연장 찾는데 하루에 두세 시간을 버려. 두세 시간을. 어차피 저런 식으로 막 박스나 이런 형태로 가져갈 것 같, 가지고 다닐 것 같으면은 아예 현장에서 연장을 갖다 한쪽 벽에다가 쫙 진열을 하는 게 더 나아요. 연장 찾는데 시간 엄청나게 오래, 오래 걸린다고. 응? 일도 진행도 안 돼. 그냥 정신만 없다가 끝나 일이. 연장은 다 눈에 보여야 돼.